양띠 힘들지만 아까 그랬잖아요. 양띠가 잘 된 분들은 엄청 잘 되고 안 된 분들은 엄청 안 된다. 양띠와 원숭이띠하고 뱀띠 팔월 달부터 내가 그래도 좀 낫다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서 누구한테 기댈 곳이 없어서 엉엉 혼자 울었는데 이 사람이 내 눈물을 닦아주네. 그럴 만큼의 이 새 띠분들이 그만큼 팔월 달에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내가 귀인의 도움으로 또 배필을 만날 수도 있고 또 사업하신 분들은 금전이 너무너무 막혔는데 그만큼 스폰을 만날 수도 있고 정말 귀인 띠는 양띠와 원숭이띠, 지렁이띠, 아까 말했듯 뱀띠들이 정말 웃을 일이 있어요. 팔월 달에 잘 귀인 잡으셔서 그 귀인이 뭐 옷을 이상하게 입었다고 귀인이 아닌 게 아니에요. 어? 뭐 키가 작다고 귀인이 아닌 게 아니에요. 얼굴이 못생겼다고 귀인이 아닌 게 아니라고요. 그런 분들은 팔월 달에 어디서 귀인이 나타나, 나타나니까 팔월 달에 용기 잃지 마시고 힘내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성과 거두리라 저는 믿습니다.